충남도가 다음 달부터 시작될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앞두고 예방접종 추진단을 구성하고 백신 접종을 위한 지원체계 구축에 나섰습니다. 추진단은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4개의 실무반으로 구성해 백신 접종 계획 수립과 수급 현황 점검, 접종센터 운영과 백신 접종 이후 이상 반응 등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도는 원활한 백신 접종을 위해 지역의사회 등과 협의체를 구성해 운영하고 기관별 백신 소요량 조사와 접종센터 지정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충남도가 도내 농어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올해 연 1% 미만의 저리융자를 지원하는 농어촌진흥기금을 확정하고 지원에 나섭니다. 융자금은 일반 소득 작목과 지역명품 육성, 수출 촉진 사업 등에 사용할 수 있으며 개인은 5천만 원까지, 법인은 총 자산의 30% 범위 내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데요. 희망 농어업인은 사업신청서를 구비해 시군 농정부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충남도가 올해 386억 원을 투입해 청년 1,782명에 대한 지역주도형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 사업은 코로나19로 변화하는 고용 환경에 대비해 지역 청년의 비대면, 디지털 분야의 고용을 확대한 게 특징인데요. 일자리는 지역정착 지원형과 포스트 코로나 대응형 등 4개 유형으로 나누어 청년 1인당 월 200만 원 수준의 임금과 자격증 취득 등을 지원합니다. 충남도가 다음 달 18일까지 지난해 4분기 사회보험료 지원 신청을 접수합니다. 지원 대상은 월평균 임금이 215만 원 미만인 근로자 10명 미만을 고용한 소상공인으로 고용근로자의 사회보험료 부과액 가운데 정부지원금을 제외한 사업주 부담액이 지원되는데요. 신청은 사업장 소재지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